您加一下我微信好不好？通过一下，我加你了啊，要不然下次找不。
어, 계속 기다려야 돼, 이 땡볕 밑에서.
对的，你往左边看，看见我 没？
계속 지금 이십 분째 기다리고 있어요.
你进去之后， 你在这个门口这儿等，好不好？
아, 저기 있네. 와, 어제 아무도 저를 신경 써주지 않지만 꿋꿋하게 진시황의 이천이백 년 된 세계 팔 대 불가사의를 파헤치고 있는 이거는. 안녕하십니까. 오늘도 돌아온 골캉스입니다. 아, 진짜 어제 너무 많이 걸어가지고 나 진짜 아, 이 근육통, 아, 이 비천한 몸뚱이로 아, 중국을 돌아다니려고 그러니 여러분, 여러분들의 구독과 좋아요가 절실하게 필요한 때입니다. 꼭 좀 도와주십시오. 아, 오늘은 제가 드디어 정말 제가 어렸을 때부터 너무너무나도 가고 싶었던 곳이거든요. 여기는 바로 세계 팔 대, 세계 팔 대 불가사의에 속한 진시황의 병마용을 보러 갑니다. 이게 뭐냐면 진시황이 자기가 죽고 나서도 자기를 지키기 위한 병졸들을 흙으로 만들어서 같이 묻었어요. 근데 그 규모가 어마어마하다고 합니다. 그래서 현재까지 발견을 못했을 정도로 이 진시황이 누구냐면 중국 최초의 통일 왕조입니다. 이 넓은 땅덩어리를 최초로 통일한 왕이 바로 진시황인 거죠. 제가 오늘은 원래는 혼자 그냥 가려고 했어요. 지하철 타고 가기 너무 좀 빡세고 중국인들과 같이 하는 투어를 신청을 했거든요. 중국인들과 같이 진시황의 병마용을 보러 갈 예정입니다. 아, 너무 기대돼요. 하, 还没来是吧?
他说堵车，一直堵车。
啊，我吓死了。啊，啊，知道知道了。
他说给你加微信，给你说你没有加微信，他没办法跟你说。
啊，啊好，哦，谢谢谢谢啊，谢谢。
你先上啊啊啊，慢点慢点。
你好，请上车。
哦，
我加了您的微信，请您通过一下啊，后面坐。
哦，是吗？好好好，谢谢。 어, 어디로 가야 되지?
一的朋友，您是七组；手机尾号呢是四 五九六的朋友，您是十一组。
출석 체크하고 있어요.
您加一下我微信好不好？通过一下，我加你了啊，要不然下次找不着啊。
어,
没拿吧？来这边还有，先给你拿。
아, 저는 이제 버스 타고 한 시간 사, 오십 분 정도 타고 왔고요. 어, 씨, 나 버스에서 잘 못 자는데 풀로 잤네, 버스에서. 피곤해. 어, 어제 너무 무리했나봐. 너무 많이 걸었어. 자, 저희 가이드님입니다. 야, 내가 깃발 무대가 될 줄이야.
要看吗？买票的，地宫要买一百三十八块钱才能看，没买票你就在这儿逛一下，我马上来找你，三十分钟啊。
아, 아, 好,好, 好。
好。
我等下一下是吧？啊，好，好了。삼십 분? 어이씨, 뭐 하라는 거야, 삼십 분 동안?
여기 버스에서 또 뭔가를 추가를 하더라고요. 그거 안 보는 사람들은 여기 근처에서 삼십 분 있다가 만나재요. 그래서 가이드가 <laughs> 돈 낸 사람들 데리고 다른 데로 갔어요. 근데 안 보는 사람들은 여기서 삼십 분 기다리라 그러고. 그래서 아, 좀 편하게 그냥 버스 타고 이렇게 오려고 중국 패키지를 이용했는데 역시나 패키지는 삼십 분 동안 뭐 하냐. 뭐 먹을까? 나 메이시 카페.
呢，二十九，扫我吧。
어. 어, 二十九块？
对，
비싸지? 不是十六
因为这里是景区门店。
육천 원인데? 아, 好了. 어, 되게 비싸다. 이십구 원이면. 루이싱 커피거든요. 여기 중국 대표 커피 브랜드인데, 어? 원래 우리나라도 그런가? 관광지 가면 커피값이 프랜차이즈 커피값도 올라, 올 비싼가? 어, 거의 두 배가 비싸요. 좀 과하다. 예, 저는 쪼잔한 게 아니고 <laughs> 합리를 찾은 겁니다. 합리적 소비를 하는 거예요. 아, 여기 좀 참고 여기서 좀 참고 다시 이제 숙소 쪽 가서 마시면 돼. 어. 그냥 세 시간 커피 못 참나? 아, 진짜 커피값 두 배는 좀 그렇잖아. 아니 여러분, 한국에서 커피를 뭐 오천 원에 마셨다고 쳐. 그러면 여기 와서 만 원에 마실 거야? 아니잖아요. 그거는 돈이 있고 없고의 문제가 아니고 합리적인 소비를 부끄러워하지 않는 거지.
来，那位帅哥给你发一个，你能听懂中文对吧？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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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谢谢。
啊，没啥问题啊。来，给你发一个。来，这上面有个孔塞进去啊。
啊，谢谢。啊，好。
你现在带一下，我给你试一下声音。你有声音吗，帅哥？
哦哦，声音，声音到，啊好，
我的微信你要不然加一下吧，我看我加你没有通过，你扫我吧。
啊好，微信。
对，有吗？有网没？我讲话你就能听见，你讲话我听不见。
啊，好了，啊好。
哈哈哈。好了，OK 了啊，咱们能。
잃어버리면 안 되니까 바짝 붙어서 제가 일 등으로 쫓아다니고 있어요. 와, 이건 그냥 물을 뿌려요. 그냥 <laughs> 선풍기에. 그 짐검사랑 입구를 지나면 거기서 선택을 할 수가 있어요. 거기 앞에서 이제 셔틀을 타고 병마용갱까지 가는 방법이 있고, 저처럼 이렇게 일반적으로 걸어가는 방법이 있는데 한 십 분 정도만 걸어가면 된다고 하네. 근데 이 더위에 십 분이면 <laughs> 아 근데 뭐 산책 겸이니까 걷는 거 좋아하시는 분들은 길도 되게 잘 돼 있고, 그래서 모자를 엄청나게 팔더라고. 모자랑 양산을. 어 그러고 나는 왜 모자랑 양산을 팔지? 생각을 했는데 걸어야 되네. 괜찮아. 선크림 많이 바르고 왔어요. 제가 원래는 선크림도 안 발랐거든요. 얼굴에 뭐가 이렇게 생기더라고. 안 바르니까 반점같이 막 생기더라고요. 그래서 그 다음부터는 선크림을 열심히 바르고 있습니다. 그리고 제가 꿀팁을 하나 알려드리면, 이거 뭐 군대 갔다 온 사람들은 다 알 건데, 맨 앞에 인솔자 있잖아. 인솔자를 바로 쫓아가는 게 제일 힘이 안 듭니다. 뒤로 갈수록 간격이 계속 멀어져요. 그러면 속도가 빨라져야 돼. 그래서 우리가 군대 갔다 온 사람들은 이제 행군할 때 앞에, 앞에서 뛰는 애들이 개꿀이잖아요. 그리고 좀 그래서 이제 이등병들 이런 애들을 앞으로 몰고 이제 상병장들이 이제 뒤에서 많이 뛰기도 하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투어를 다니시면 인솔자를 바로 쫓아다니세요. 그래야 덜 힘듭니다. 이게 갑자기 오버페이스가 돼버리면 힘이 들거든. 걷는 거더라도. 제가 이 깃발 부대를 처음 해보는데, 야, 이거 장단점이 확실하네. 예.
아, 뭔가 이렇게 인솔자한테 끌려다녀서 편하긴 한데 여기서 사람들을 잃어버리면 중국인들이 약간 그런 게 있잖아요. 개인 성향이 강해서 아니 안 와. 이 자리로 계속 기다려야 돼. 이 땡볕 밑에서
排队的，你往左边看，看见我 没？
계속 지금 이십 분째 기다리고 있어요.
你进去之后， 你在这个门口这儿等，好不好？
아, 저기 있네. 아, 보통 일이 아니네. 와, 사람 봐. 어, 여기는 이제 제일 개인고요. 비행기 격납고 같이 생겼어요. 여-, 여기가 이제 천구백칠십사 년에 처음 발견된 갱이고요. 북쪽을 바라보고 있는 실제 전투 지형처럼 배치된 군대라고 합니다. 저기 보시면 도공들이 갑옷들을 조각하기 위해서 머리 따로 팔 따로 만들어서 붙였다고 해요. 이게 발견될 당시에 공기와 접촉이 되면서 색들이 다 사라지게 됐다고 합니다. 일반적으로 진나라 사람들의 키는 백오십에서 백육십 정도 됐는데 여기, 어, 병사들의 키는 백구십에서 이 미터 정도로 제작이 됐다고 해요. 음. 진시황이 살아있을 당시에 자기의 무덤이 도굴되는 게 굉장히 무섭고 또 죽어서도 자기를 지켜줄 수 있는 군대를 원해서 이렇게 흙으로 병사와 장군들을 만들어서 자기 무덤에 같이, 어, 묻었다고 합니다. 첫 번째 발견한 시기는 천구백칠십사 년에 한 농부에 의해서 발견이 됐는데 우물을 파다가 발견을 했대요. 그때 당시에 발견한 포상이 경운기 한 대라고 합니다. 세계 팔 대 불가사의를 발견한 사람한테 기껏 포상한 게 경운기 한 대야. 자, 그리고 보시면 이 사이사이에 이런 것, 길 같은 거 있잖아요. 저기에도 아직 묻혀 있다고 합니다. 병마용들이. 근데 그러니까 지금 기술로는 이걸로 까내면은 다 부서지기 때문에 미래의 후손들에게 남겼다고 해요. 하물며 저희가 지금, 제가 지금 밟고 있는 이 밑에도 지금 병마용들이 잠들어 있다고 합니다. 저렇게 부서진 조각조각들을 모아놓긴 했는데 그걸 이제 붙이는 작업을 해야 되는데 그게 이제 너무 힘, 이제 힘들다 보니 이제 줄로 이렇게 모양새만 만들어 놓은 상태라고 해요. 군인들의 표정과 갑옷의 모양이 또 서 있는 자세들이 다 다르다고 합니다. 그리고 이 병마용들을 만든 도공들의 나이가 여기에 찍혀있는 지문을 통해서 어, 나이를 추정을 할 수 있었는데 이거를 만든 도공들의 나이가 십오 세에서 십칠 세 정도의 나이라고 합니다. 이 군인들의 머리 모양과 갑옷의 모양 그리고 머리의 상투라고 하나요, 저걸? 저 상투의 모양도 다 달라요. 와, 어제 어, 어제 분수대에 백만 대군은 백만이 아니야. 백만 대군도 아니야. 와, 나 진짜 여기, 와. 오늘 월요일이에요. 그래도 말은 찍어야지. 와, 진짜 너무 잘 만들었다. 우리 가이드님을 잃어버렸어. 아, 저기 있다. 아, 씨. 처음 발견됐을 때의 채색이래요. 근데 이게 공기와 만나면서 이렇게 다시 흑색으로 돌아간 거지. 와, 근데 여기 주말에는 <laughs> 사람 얼마나 많은 거야? 어? 야, 이거. 아, 저기 있다. 아, 가이드 형님은 아, 무슨 설명을 볼 수 있는 시간을 안 주네. 거의 뛰어다녀야 돼, 뛰어다녀야 돼. 어, 여기는 아까와는 다르게 제이 관인데 이곳은 규모가 조금 일갱에 비해서 작아요. 근데 여기는 이제 궁수들과 지휘관들이 있었던 장소라고 해요. 아무래도 궁수들은 뒤에 포진돼 있었겠죠? 어디 갔지? 나갔나? 나갔나? 와, 나 이번엔 진짜 잊어버렸어. 나가진 않은 것 같은데. 아니, 씨. 분명히 내가 같이 사람들이랑 같이 있었는데 가면 가면 나 한번 툭툭 쳐줄 수도 있는 거잖아. 어? 나 외국인, 나 외국인이라고 이렇게 딸을 시키네? 어, 저기 있다. 아, 씨. 아, 아, 저기서 지금 또 엄청 따당하고 있어요. 어, 나 방금 왔는데 또 바로 가네. 나 지쳤어. 안녕하십니까. 아무도 저를 신경 써주지 않지만 꿋꿋하게 진시황의 이천이백 년 된 세계 팔 대 불가사의를 파헤치고 있는 골캉스입니다. 그러니까 딱 이 말이면 이곳이 어떤 곳인지를 아실 수 있을 거예요. 팔 년도 천구백칠십칠, 팔 년도에 프랑스 대통령이 와서 와, 지금까지 세계 칠 대 불가사의가 이 병마 용갱으로 인해 세계 팔 대 불가사의로 늘었다라고 표현을 했고요. 미국 대통령이 와서 최초 발견자에게 사인을 요청했다고 합니다. 그리고 각 나라의 수장들이 어, 이 최초 발견자에게 포상을 해주고 싶었지만 그 당시에 중국 법상 최초 발견자에게는 일 회에 한하여 포상을 지급한다라는, 그렇지만 그 최초 보상자는 이 근처에서 사인을 만들어서 팔았다고 합니다. 그래서 그게 어마어마하게 잘 팔려서, 아니 미국 대통령이 와서 사인을 받아갈 정도였으니 얼마나 많은 중국인들이 한 장씩 사갔겠어. 근데 요즘에는 건강이 안 좋아졌다고 요즘엔 잘 안 나타난다, 이제는 안 나온다고 하더라고요. 어, 그리고 인구가 와, 진짜 사람이 너무너무 많습니다. 그러니까 이 사람이 많으니까 사람이 많고, 뭐 어제 분수대 백만 대군은 뭐야, 여기는 지금 천만 대군이야. 야, 씨. 그러니까 이 엄청난 열기와 천만 대군이 한 곳에 모여 있어. 약간 어, 동물원 냄새가 나요. <laughs> 동물원 냄새가 납니다. 야, 씨.
그리고 이제 마지막으로 삼갱을 들어가려고 하고 있는데 왜 여기서 쉬는지 모르겠어요. 가이드님이 어우, 너무 그냥 사람 없는 데만 가고 그 사람이 없는 데는 없는 이유가 있을 거 아니야. 그지? 거기 가서만 설명하고 못 찍으려고 하면 없어지고. 야, 이거 그냥 뭐 계속 일 갱, 이 갱을 거의 막 달리기를 했던 것 같아요. 안, 안 잊어버리려고. 왜냐면은 돌아가는 버스를 타야 되니까 놓치면 안 된단 말이지. 아, 뭐 택시 타고 오셔도 돼요. 왕복 한 뭐 한 사, 오만 원 정도는 어, 쓰셔야 됩니다. 근데 저는 이제 패키지로 들어갔기 때문에 버스비가 굉장히 저렴하게 왔어요. 뭐야, 벌써 가? <laughs> 벌써 간대. 어, 여기는 삼갱이거든요. 여기는 지휘부가 있는, 어, 관리나 이런 게 엄청나게 잘 됐어요. 되게 작아요, 갱 자체가. 어, 근데 이제 좀 보는 것 같네. 자, 저렇게 머리라든지 팔이 떨어진 이유는 맨 처음에 도공들이 만들 당시에 그 갑옷의 디테일을 살리기 위해서 팔, 몸, 다리, 머리를 다 따로따로 제작을 했다고 해요. 그래서 붙이는 작업을 그때 당시에 했다고 해요. 그래서 지금 발견했을 때에도 온전히 발견된 그런 것들도 팔, 다리는 대부분 떨어져 있었다고 하더라고요. 말들 매끄러운 거 보세요.
哎，大家往右手边走了。
그러니까 이게 현대기술로는 이 작업하는 게 너무 힘들고 불가능하기 때문에, 그러니까 완벽한 재현을 할 수 없기 때문에 미래 후손들에게 짬시켰다고 해요. 오. 자, 이렇게 삼갱 끝. 아, 저는 아, 버스 타는 데까지 같이 가는 줄 알았어. 아, 근데 이제 물건 살 사람들 사고 각자 버스인 대로 돌아가라는 거야. 나 그럼 왜 이렇게 미친 듯이 쫓아다닌 거야. 아, 진짜. 씨. 저는 이제 진시황의 병마용갱은 여기까지고요. 이제는 다시 숙소 근처로 가서 어, 너무 배고파서 밥을 먹으려고요. 이거는 시내에서 뵙겠습니다. 내가 차이 땄나? 아, 아 내가 저거 빼이지나?
杯子，我现在帮你拿。
아, 아하,
有五香、微辣、中辣、麻辣，中辣，小份是，呃，还可以，小份是吧？
中辣，啊，中辣还中辣还可以吧？啊好，然后小份那个羊肉，蔬菜呢？
小份。
白菜在。
下面有这个。
어, 오늘 첫 끼야. 미쳤어. 자, 이게 새우 훠궈입니다. 와, 새우 너무 많, 양이 너무 많은데? 어? 이게 지금 이만 원 정도 해요. 요것만. 어, 땅콩에 푹 찍어서.
야, 말해 뭐해? 미쳤다, 미쳤어. 뭐 인도야? 음. 여기는 찾아와서 먹을만해요. 음. 국수를 부어서 내가 따로 시킨 고기랑 야채랑 면이랑 해서 넣어서 먹는 거야. 오늘 새우 소자 다 먹으니까 배부른데? 아, 어, 엄청 탱글탱글해. 어, 제가 야시장을 굉장히 좋아하지 않습니까? 그래서 오늘도 서안에서 가장 유명한 야시장을 찾아가 볼 건데, 이 야시장에 대해서는 조금 설명이 필요해요. 어, 이 야시장은 천년 역사를 가진 이슬람 문화의 정착지입니다. 그러니까 이 서안이라는 곳은 실크로드의 시작점이죠. 막 수많은 아랍인들과 페르시안인들이 무역을 위해서 이 서안을 왔단 말이죠. 자연스럽게 정착하게 된 곳이 바로 이곳입니다. 회족이라는 건 뭐냐면 중국의 한 소수민족인데요. 당시 무슬림이었던 사람들이 무역을 하기 위해 서안을 찾았고, 서안을 찾은 무슬림인들이 중국인들과 결혼을 함으로써 생겨난 소수민족을 회족이라고 합니다. 너무 재밌죠?
어. 와, 이건 화주라고. 창이창 커이마.
可以可以 来，
어, 어. 이 꽃향으로 만든 술인가 봐요.
五十二度，可以哈。
아, 好. 你好。
尝一下，
오.
这个它比较，
啊，我说的那个，这是什么花呀？
哦不是，我给你尝的是这个，是这个五十二度，这个是九度，啊，九度，
啊啊，어, 九度啊，
九度，这个好好喝吗？
好喝。
好喝，你尝尝桂花，桂花，桂花，我们店销量第一，number one。
어, 꽃, 꽃, 고추는 도수가 굉장히 나, 낮아요. 한 구 도? 팔 도 정도 되는데 굉장히 맛있어. 어, 맛있는데 맛있습니다, 술이. 어, 어, 맛있다. 买三个的话送一个吗？
对，
这个买三个一送一个？ <laughs> 싼 거 세 개 사서 한 거 싸, 하나 비싼 거 주냐고 하니까 안 된대. 아, 好了，哦，马上过来，好了。
啊，这个三个可以送一个，这个，是吧？
어. 아, 明白了，明白了。어, 맛있다. 어, 술, 어, 술, 어, 좋은데? 어, 이렇게 맛있는 꼬량주는 처음 먹어봐요. 여기는 희한하게 종로 쪽 주변으로 제비들이 엄청나게 날아다녀요. 다른 데는 없는데 이 종로 쪽 근처에만 제비가 엄청나게 많이 돌아다닙니다. 아, 이 정도면 여기서 제비를 키우는 정도야. 이봐, 여기만 제비가 날아다니고 저쪽은 날아다니지 않아요. 예전에 중국에 있었을 때 이 회족들이 이 여기에만 있진 않잖아요. 그래서 상해에도 이제 회족들이 있었는데 이 회족들이 하는 양꼬치가 진짜 맛있었거든요. 회족은 돼지고기를 안 먹어요. 양고기에 대한 이해가 굉장히 높아요. 그래서 이 회족거리의 필수 코스는 양꼬치와 석류 주스인데 오늘은 그거 두 개 먹어보려고요. 머리에 이렇게 흰색 모자를 쓴 사람들을 회족이라고 해요. 지금은 중국인들이 회족의 모자를 쓰고 있는 모습들이에요. 여기 약간 이런 거야. 둘러, 굴러 들어온 돌이 박힌 돌을 빼내는 격이야. 진짜 생김새로는 거의 회족이 없는데 중국에서 좀 살았던 사람들은 이 회족의 얼굴들을 다 알 거예요. 정말 다르게 생겼거든요. 이제 여기는 회족거리 안에 있는 당시의 모습을 보존한 집터거든요. 어, 공연도 하나 보네. 일단은 저는 공연을 봐도 뭔 소린지 모르기 때문에 공연은 패스했습니다. 약간 박물관 같은 느낌이네.
주판이 중국 거였구나. 알고 있었어? 몰랐지? 와, 이렇게 생긴 데는 이제 손님들을 맞이하기 위한 응접실이라고 생각하시면 좀 편할 것 같아요. 여기는 이제 난샹방이라고 해서 어, 결혼을 하지 않은 딸들이 칩거하는 방이래요. 그래서 그 집주인의 딸들은 여기 위층에 살고 있고 그 하녀는 여기 밑에서 살고 있다고 하더라고요. 근데 특별한 일이 있지 않는 이상은 딸들은 저 위층에서 내려오지 않는데요. 일전에 살았던 여기 귀족의 딸인가 봐요. 딸이 두 명이니까 아마 양쪽에 방이 두 개가 있겠죠? 아, 이거 지금 느낌이 지금 걸어서 세계 속으로인데? 여기는 손님이 없을 때는 이제 남편과 부인이 얘기를 나누거나 식사를 했던 장소라고 합니다. 응접실보다는 크기가 작아요. 어, 꽤 크네. 어, 어, 집이, 야, 이 정도면은 도성, 그죠? 이 성의 중심에서 이 정도 사이즈의 집을 갖고 있었다고 하면 엄청난 재력가라는 건 알 수 있겠죠? 아, 여기는 이제 화단이랑 동물을 키우는 곳인가 봐. 어, 냄새 많이 나는데? 거위네. 여기서 이제 텃밭인가 봐. 이게 무슨 빵일까? 우와, 이거 뭐야? 这什么? 와, 여기서, 여기서 까서 진주를 뽑아내네.
韩国韩国人长得，男的长得帅，女的长得漂亮。
对，我听懂。
韩国人爱吃菠菜。
谢谢。이리 와. 老板，那个怎么卖的？十二一个。 어, 고기 상태가 너무 좋은데? 那十六那个现在好喝吗？
好，给你写着。
好好好。那多少钱？
啊，十五。
十五块，那一杯好。
好，
啊好。아, 거의 韩国人。
啊，OK OK。
바로바로 착즙기로 짜주는. 谢谢，谢谢，拜拜。 드디어 먹어봅니다. 서안의 석류 주스. 야, 맛있어. 음. 야, 맛있는데? 요거 하나가 제 겁니다. 아, 谢谢. 자, 양꼬치 이렇게 뽑아서 줘요.
老板，我还不相信。
음. 어, 음식 팔고 공예품 팔다가 갑자기 짝퉁거리가 나타났어요. 어, 여기 되게 실속 있는 거리네. 다양함을 즐길 수 있는 거리네. 자, 양꼬치. 음. 추천할 맛은 아니야. 약간 양내도 좀 나고요. 양꼬치는 연변이 최고. 어, 연변이 일 등이야. 어, 독보적이야. 독보적인 일 등이야. 정말 제대로 된 양꼬치를 먹고 싶다고 하시는 분들은 연변을 가보도록 하십시오. 네.
아니, 제가 햇빛을 전체적으로 가릴 수 있는 모자가 없어서 여기 예쁜 모자들이 되게 많더라고요. 이거 컬러. 아, 살까? 老板这个怎么卖的? 알수 이십오 원이래요. 어, 괜찮지 않아 가격? 이 질도 괜찮아. 나쁘지 않아. 이게 이렇게 팩으로 돼 있습니다. 이렇게 휴대용도 괜찮은데, 어, 이게 이십오 원이면 이게 기본적으로 단가가 엄청 싸다는 거란 말이에요. 아, 谢谢谢谢. 검정색으로 구매를 했습니다. 어때요? 괜찮아요? 잘 어울리지 않아? 어, 열세 개 왕조의 수도였던 그 엄청난 역사의 중심이었던 상상했던 중국의 모습들이 펼쳐지는 곳, 바로 이곳 서안입니다. 그럼 이번 영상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더 발전된 모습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